<laughs> Remember, 기억해라. 명령문으로 시작하네. 뭐를? The dwarf, 그치. 난쟁이들이 꽝이 어, 응. Remember, 기억해라. Dwarves, 난쟁이들이 were the ones, 걔네들이라는 거. 어떤 애들? Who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Who saved, 뒤에 동사 v, 나오니까 얘 주격관계 대명사지. 주격관대. Saved, 그치. Snow White, 백설공주를 구한 사람이 바로 걔네들이었다는 거. 아, 이거는 지금 아, 상관없겠구나. 어, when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괄호 쳐놓고 when she was down, 그녀가 이제 쓰러졌을 때, 힘들 때, down이 힘든 그녀였다는 거 기억해라. 그 다음에 when은 뒤에 완벽한 문장 오지. 관계부사니까. 그 다음에 and부터 이 문장 밑줄 쳐보자. 중요 구문. 구문. And 그리고 it 하고 뒤에 보면은 that으로 나와야겠지. It that 강조 구문이야. 가운데 거 강조. It wasn't, 그것은 그녀의 pretty face, 이쁜 얼굴이 아니었다. 뭐가? That 이하가. 지금 여기서 wasn't에 not 있잖아. 또 not A, not A. 뒤에 보면 but B 나오는 거야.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그녀의 예쁜 얼굴이 아니었다. Won their, 그들의 loyalty, 충성심을 won, 얻은 것은 그녀의 예쁜 얼굴이 아니라 but 뭐야? It was, 그것은 was her hard work, 그녀의 열심히 일한 노력이다. 그 다음에 she didn't, 그녀는 groan, 투덜거리다. And moan, 불평하는. 그녀는 투덜거리거나 불평하지 않았어. About, 뭐에 대해서? 전치사 플러스 ing 잘 맞고 working, 일한 것에 대해서. As a housekeeper, 가정부지. 가정부로서 일한 것에 대해 불평 안 한 거지. Even though 이거 양보의 접속사였고 양보의 접속사니까 뒤에 완벽한 문장 올 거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래서 she s, was v, 그녀가 비록 was born, 태어났을지라도 princess, 공주로 태어났을지라도 불평불만 안 한 거지. 그 다음 다음 문장도 좀 중요해. She 얘도 구문, 별표 구문.
She 그녀는 did 했어 her work 그녀의 일을 이제 cheerfully 활기차게 했고 and 그리고 made herself 주어랑 목적어 같을 때 재귀대명사 쓰는 거지. her 오면 x, her 오면 안 돼. 그녀 스스로를 만든 거야. 어떻게? indispensable 없어서는 안 돼. 누구한테? To the dwarves 그 난쟁이들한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만들었다. And 그리고 that 그것이 is what부터 문장 끝까지 넘어가. 관계대명사 일단은 관대. 근데 뒤에 주어 동사 나오니까 s, v, 있으니까 목적격 관대네. 우리 what은 것이라고 해석하지. 너가 필요한 것이래. To do in your work, job. 너의 직업에서 해야 할 일이다. Never. 절대로 make the mistake. 실수하지 마. Of thinking. 생각하는 실수하지 마. 무슨 생각? that부터 문장 끝까지. Only 오직 higher up은 높은 사람들. 오직 높은 사람들만이 can help you. 널 도울 수 있다고 하는 믿는 실수를 범하지 마. 그 다음 다음 문장 중에 이게 주제문이야. 이게. 이게 주제문. Winning 받는 거, the respect 존중을 받는 거, 너의 peer 동료의 존경을 받는 것은 결국엔 winning이 주어고 바로 동사 밑에 줄에 갈게. is always 항상 worthwhile 가치가 있는 가치가 있다. 그 다음에 그럼 짝대기 짝대기는 뭐냐? 네모가로 묶어두고 수식어 거품이지. And 그리고 좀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심지어 coworker 동료들로부터 어떤 애들? who부터 또 짝대기까지. 그러니까 앞에 꾸며주지. 어떤 동료? Are lower 더 낮은 애들. In the company 회사 그 hierarchy 계급에서 직급. 그러니까 꼭 높은 사람들만 너 도울 수 있는 거 아니야. 낮은 애들도 너 도울 수 있어. 만약에 너가 having difficult 어려움을 겪는다면 with your 너의 immediate boss면 직속 상사. 직속 상사와 트러블을 겪는다면 a human resource manager 인사과 인사과 매니저나 또는 시니어 상사 보스 더 높은 상사들이 will 동사 often 종종 consider 고려할 거다. what부터 문장 끝까지 도시를. 뭘 고려할 거래? Others, 다른 사람들이 이제 say, 말하고 있다고. 아, 의, 주, 간접의문으로 가면 되겠다. 무엇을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지 너에 대해 이거 좀 해- 얘기해 줄 거래. 그 다음에 결국엔 중요한 말이 이 번이지. Peer support, 동료의 지지는 동료들의 지지는 can be important, 중요할 수 있어. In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함에 있어서라고 적으면 돼. 너의 situation, 그 상황을 구제함에 있어서. 주제 적어볼게. 백설공주가 난쟁이들의 도움을 받은 것처럼, 백설공주가 난쟁이들의 도움을 받은 것처럼 낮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동료들로부터 존경받는 것이 중요하다.